낮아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의회에서 청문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이 자리는 미 군수기지 사령관이 미군 보급물자를 불법으로 사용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한 그런 청문회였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미군 사령관은 왜 군인들에게 지급해야 할 그 보급품을 불법으로 사용하게 된 걸까요? 1953년 11월 27일 부산에 어마어마하게 큰 화재가 있었습니다. 자, 이 화재로 인해서 3만 명가량의 이재민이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이제 부산에는 피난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원래 이제 부산 인구가 그 당시 한 30만 명 정도 됐었는데 피난민으로 인해서 한 80만 명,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됐죠. 그래서 땅이 있는 곳마다 다 이렇게 이제 판자를 가지고 이제 집을 이렇게 짓고 따닥따닥 이렇게 집을 짓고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난로불을 이렇게 잘못 이렇게 다루는 바람에 한 집에서 이렇게 불이 나면서 그 불이 점점 점점 옮겨 붙은 거예요. 그리고 날씨가 또 건조하죠. 또 그때 마침 또 강풍이 이렇게 불어오면서 걷잡을 수 없게 이 불이 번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불에 부산역 역사가 소실되고 또 부산 우체국이 또 타고 불에 타고 주변에 있는 3천여 채가 넘는 그런 집들이 이제 불타는 그런 이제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났던 시점이 막 겨울로 접어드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재민들은 추위에 떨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때 당시 미 군수 사령관이었던 리차드 위트컴 장군이 이 상황을 목격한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을 보면서 민간인들에게는 사용하면 안 되는 그런 이제 군수 물자를 사령관 직권으로 이제 그 군수 창고를 이제 열어서 이제 거기 이제 이재민들에게 옷이며 밀가루며 이제 막 나눠 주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던 상황이긴 했으나 군수 물자를 무단 전용한 그런 혐의로 이 위트컴 장군은 군법회의에 회부되었고 미 의회 청문회에 출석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청문회에 이제 위트컴 장군이 출석하였습니다. 이제 의원들이 날카로운 질문을 이제 쏟아붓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물어봐요. 왜 장군은 군수 물자를 함부로 전용했습니까? 자, 이 질문에 위트컴 장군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원님, 전쟁은 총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나라 국민을 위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정말 멋진 답변 아닙니까? 이 답변을 듣고서 그 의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일어나서 박수를 시작하는 거예요. 전 의원들이 일어나서 기립해서 우리와 같은 그런 박수를 보냅니다. 자신의 안위나 명예보다 생명을 소중하게 여긴 위트컴 장군의 소신 있는 결단에 미 의원들도 감동했던 것이죠. 자, 위트컴 장군이 한국 전쟁 당시 한국을 돕기 위해 이 땅 대한민국에 왔던 것처럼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어요. 자, 그럼 예수님은 언제 이곳에 오셨나요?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자, 여기 이제 가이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부를 때 붙이는 호칭이에요. 우리가 조선시대 때 우리 임금들에게 뭐 폐하, 뭐 전하 이렇게 붙이듯이 이제 그렇게 붙이는 호칭이에요. 우리가 이제 구약에서도 애굽 왕에게 어떤 호칭을 붙입니까? 바로, 뭐 파라오 이 호칭을 붙이죠. 그래서 로마는 황제들에게 이와 같이 가이사라는 호칭을 붙입니다. 이제 언어에 따라서 이제 그것을 이제 발음하기에 따라서 뭐 시저라고도 발음하기도 하고 뭐 케사르라고도 이렇게 이제 발음하기도 하는데 다 똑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로 오실 당시 로마를 통치하고 있던 황제가 아구스도라는 그런 가이사였습니다. 자, 이 사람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율리우스 시저의 양자예요. 율리우스 시저가 이제 죽게 되었을 때 이 아구스토가 시저의 이제 양자가 되면서 로마의 초대 황제에 등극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아구스토가 로마의 황제가 되어서 어떤 명령을 내렸냐면, 당시 로마는 엄청난 그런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그 식민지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자기가 태어난 곳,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주민등록 같은 그런 것을 하라고 그렇게 명령한 것이죠. 쉽게 말하자면 황제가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그 많은 영토에 도대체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살고 있는지 인구조사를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인구조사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래야 사람 수에 따라서 뭘 걷어들여요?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의 아빠인 요셉, 예수님의 엄마인 마리아가 어디에 살고 있었냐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살고 있었어요. 황제가 하라고 하니까 황제의 명령을 따라서 요셉과 마리아도 자신들이 살고 있던 나사렛에서 이제 고향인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이렇게 이제 호적을 하기 위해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이 문제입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고 물어보면 어떤 나이 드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맞네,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약혼한 처자가 벌써 아기를 임신해버렸네, 뭐 이게 문제가 될까요? 아기를 임신한 것이 문제가 되지만 지금 그런 뉘앙스가 아니죠. 지금 먼 길을 떠나야 하는데 지금 마리아가 지금 배가 불러온 거예요. 산모가 된 거예요. 자, 그것도 언제 아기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만삭의 몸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지도를 보시면 갈릴리 호수가 저 위에 점으로 이렇게 찍혀 있죠. 그런데 위에 보면 그 호수 근처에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있고 밑으로 빨간 선을 따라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 예루살렘 밑에 베들레헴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직선으로만 해도 한 160km 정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유대인들은 가운데 있는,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통과해 가지 않아요. 거기 사마리아를 이렇게 둘러서 가죠. 그래서 사마리아를 이렇게 둘러서 가게 되면 그 거리가 한 230km 정도가 돼요. 요즘처럼 뭐 자동차가 발달되어 있고 뭐 KTX가 있고 하는 그런 시대에는 저 정도 거리면은 뭐 한 3, 4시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나귀를 타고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아마도 요셉과 마리아가 적어도 8일에서 10일 정도는 이 나귀를 타고 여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힘든 여행을 했을지 짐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힘들어도 어떻게 어떻게 해서 베들레헴에 이들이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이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은 거예요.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위에 누였으니 이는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여관에
예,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아기를 감싸는 포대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싸서 어디에 뉘었다고요? 아기 침대가 아니라 구유, 말이나 소나 이런 짐승들이 여물을 먹는 그 여물 통에다가 아기 예수를 이 포대기로 싸서 이렇게 눕혀놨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호적하기 위해서 그 베들레헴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바람에 그 여관에 방이 없었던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이 머물 수 있는 그런 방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이들은 짐승들이 있는 그런 마구간에 이렇게 거기에서 이제 아기를 낳고 그 짐승들의 밥통인 그 여물통에다가 구유에다가 이제 예수님을 눕혀 놓게 된 것이죠. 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예수님에 대한 탄생의 소식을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알려주었을 때 마리아는 처녀인 자신이 아기를 낳는다라는 그 소식에 엄청 놀랐을 거예요. 아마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힘든 거리를 만삭의 몸으로 남편 요셉을 따라 또 제대로 된 방도 아닌 그런 말 구유에서 이렇게 아이를 출산해야 하는 이러한 또 어려움이 이 마리아에게 있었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마리아의 고생은 여기에서 끝이 아니었어요. 우리 마태복음 2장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예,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이 자기도 아기 예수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를 자기에게 알려주면 자기도 그 아기 예수에게 가서 경배하겠다. 말로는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속은 시커맸어요. 그 아기 예수가 자신의 왕권에 위협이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아기 예수가 있는 곳을 찾아서 죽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천사가 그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이 사실을 알려준 거예요. 지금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자가 있으니 빨리 너의 아내 마리아와 아기를 데리고 애굽으로, 이집트로 피해라, 도망가라. 그렇게 천사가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셉이 마리아와 함께 지금 이집트로 떠나고자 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과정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 몰라요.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굉장히 이 요셉과 마리아는 훌륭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존경할 만한 그런 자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요셉과 마리아를 존경하는 것은 우리가 모세나 다윗을 좋은 신앙인으로 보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나 다윗, 또 뭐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이라든지 에스더, 이러한 인물들을 우리가 본받고 싶어하는 것처럼 마리아나 요셉을 우리가 본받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오셨다고 해서 마리아를 성녀로 떠받든다든지 또는 마리아에게 기도를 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마리아 역시 하나님께 쓰임받은 믿음의 사람일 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오시도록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했어요. 예수님이 나신 이 성탄절, 이런 때가 이제 되면 저는 이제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교회에서 이렇게 성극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성극할 때 주로 이제 테마가 어떤 거였냐면 오늘 본문과 같이 예수님이 말 구유에서 태어나고 그 다음에 여물통 위에 이제 예수님이 이제 눕혀져 있는데 그때 이제 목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또 동방 박사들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이렇게 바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말 구유에 그 여물통에 누워 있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이 뭉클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이런 초라한 곳에 누워 있을 수 있지? 어떻게 이렇게 초라하게 태어나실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만일 예수님이 헤롯이 머물고 있던 예루살렘 왕궁에서 태어나셨다면 우리의 안타까움이 사라질까요? 더 나아가서 로마 황제가 머물고 있던 황궁에서 태어났다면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뭉클한 감정이 조금은 누그러질 수 있는 걸까요? 우리 빌립보서 2장 6절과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한 영광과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영광과 그 권위를 다 포기하시고 그 권력을 다 포기하시고 왕이신 그분이 마치 종처럼 우리와 똑같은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 보좌의 그 어마어마한 영광을 버리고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셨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지 않았다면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마음에 확 와닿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성탄절이죠. 아마 이 가운데는 이 성탄절 이 예배를 마치고 가족끼리 맛있는 식사를 하고자 이런 계획을 잡고 계신 가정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 오늘 이 설교의 필요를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저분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 저도 가끔 이렇게 이제 지내다 보면 이제 어린 시절, 학창 시절 이때가 이제 막 그리워질 때가 있어요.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 그런 마음들이 이렇게 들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요즘같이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 옛날 그 방문을 딱 열고 나오면 그 차가운 그 공기가 막 살을 애는 그런 상황에서 찬물에다가 손을 담가서 막 세수를 해야 되고 손을 씻어야 되는 그때 생각하면 막 몸이 지금도 살짝 이렇게 움츠러드는 그런 게 있어요. 또 결정적인 게 뭐였냐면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화장실이 집 밖에 있었어요. 이런 겨울날 진짜 그 화장실 한번 가는 일이 말 그대로 엄청나게 큰 일이었습니다. 진짜 가기가 너무 싫어요. 몸은 급한데, 몸은 화장실을 부르고 있는데 제가 가기가 싫은 거예요. 너무 추워서. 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과거로 돌아간다, 이런 추억에 잠기다가도 이런 겨울만 되면 딱 그런 마음이 사라져요. 자, 그런데 이런 추운 겨울 말고 좀 이게 따뜻한 뭐 봄이라든지 여름에 이렇게 이제 밖에 있는 그런 화장실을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 가서 그 밑에를 이렇게 싹 이렇게 내려다 보면 뭔가 이렇게 허연 것들이 이렇게 막 움직여요. 허연 것들. <laughs> 기억나시나요? 허연 것들. 일명 구더기라고 하는 그 허연 것들이 막 움직여요. 아, 예, 우리가 이제 배출한 그것이 뭐 그리 좋다고 막 그 안에서 막 이렇게 지지볶고 이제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제 입장에서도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것들이 너무나 징그럽고 더러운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만일 우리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벌을 내리시는데, 야, 이상훈, 너 앞으로 한 번만 더 잘못하면 저 구더기로 변해서 2달간 살다 오는 거야? 저한테 만일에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아마도 저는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잘못을 하지 않으려고 아마 발버둥 칠 거예요. 아마 그냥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어기지 않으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기지 않으려고 그렇게 할 거예요. 왜? 구더기로 내려갈까 봐. 그 끔찍한 상황이 나한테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마 그럴 거예요. 만일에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야, 화장실 밑에 저 구더기가 되는데 그래도 저 구더기 중에서 네가 가면 대빵 구더기가 되게 해줄게, 그런다든지, 아니면 네가 다른 저 구더기들보다 더 많은 똥들을 차지할 수 있게끔 부자 구덩이가 되게 해줄게, 만일에 그런다고 했을 때 좋다고 나서실 분 계시나요? 좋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분 계시겠습니까?
우리 눈에는 말구유보다는 왕궁의 아기 침대가 훨씬 좋아 보일지 몰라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을 뛰어넘는 그 찬란한 영광 가운데 계신 우리 예수님에게는 우리 인간의 왕궁 침대나 허름한 마구간의 그 말구유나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그 자체가 고통이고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이지, 뭐 말구유에서 났다고 해서 아우 불쌍하신 우리 주님, 뭐 왕궁에서 태어났으면 뭐 아이고 그래도 괜찮게 오셨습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왜 이와 같이 구더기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이와 같이 예수님이 끼어 드셨을까요? 그것이 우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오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위트컴 장군이 군수창고를 열어서 이재민들에게 옷이며 밀가루를 이렇게 나눠주고 있는데, 그 밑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그 부관들이 그 옷이나 밀가루를 자기들이 막 챙겨 사람들한테 나눠주지 않고 자기들이 막 챙긴다면 이 위트컴 장군이 그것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나눠주기는 또 잘 나눠줘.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못 알아듣는다는 것을 이들이 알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면서 낄낄거리면서 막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저 한국 놈들, 저 더러운 저 지저분한 저 인간들, 아이고 저거 우리가 먹는 저 밀가루 그래도 저거 받겠다고 저렇게 줄 서 있는 거 봐. 아이고 저거 그러면서도 좋단다 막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한국 사람들을 막 비하하면서 이렇게 영어로 이야기하면서 막 떠들고 있는, 웃으면서 떠들고 있는 이런 모습을 위트컴 장군이 그 광경을 봤다면, 그 이야기를 들었다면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아마도 이 위트컴 장군은 그 이재민들에게 군수창고의 문을 열어서 그들에게 물자를 나눠줄 때 자신의 부하들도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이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 불쌍한 이재민들에 대한 긍휼의 마음과 애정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도와주기를 바라지 않았을까요? 지금이야 우리나라의 국격이나 위상이 많이 높아져서 세계가 우리를 주목하고 있지만 6.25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는 정말 가난한 나라의 국민 아니었습니까? 얼굴에는 때국물이 줄줄 흐르지 않나, 머리나 또 옷에는 뭐 이가 그냥 가득가득해서 막 이가 기어다니지 않나, 정말 한 자리에 같이 앉고 싶지 않은 그런 존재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 위트컴 장군은 그러한 이 대한민국 사람들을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예수님처럼 그와 같이 낮아지는 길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낮아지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위트컴 장군이 어떤 사람인가를 한번 이렇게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아주 독실한 청교도 그 부모님 밑에서 신앙교육을 잘 받으면서 그렇게 자랐더라고요. 그리고 젊은 날에는 필리핀 선교사를 꿈꾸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위트컴 장군이 어떤 분이신지. 자, 저기 갓을 쓰고 한복 차림을 하고 있는 분이 위트컴 장군인데요. 자, 병원 건립을 위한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렇게 이제 한복을 입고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는 화재를 당한 이재민들에게 군수물자를 나눠준 것뿐 아니라 고아를, 전쟁 고아들이 그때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까? 전쟁 고아들을 돌보는 일에도 적극적이었고, 또 피난민들이 이제 아파도 이렇게 치료할 그런 병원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고 이처럼 이제 병원을 짓는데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렇게 도와줬던 그런 분이에요. 자, 이 위트컴 장군의 도움으로 부산 중구에 가면 메리놀 병원이 있는데 그 메리놀 병원을 그 당시 이렇게 증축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산대학교가 그때 이제 막 이제 종합대학으로 그렇게 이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땅이 없었는데 이 위트컴 장군이 이승만 대통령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지금 부산대학교 그 캠퍼스 장전동인가요? 그 캠퍼스 50만 평 부지를 이렇게 무료로 불허받아가지고 부산대학교가 종합대학으로 세워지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처럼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했던 위트컴 장군, 자신의 유언대로 그가 죽었을 때 미국, 고국인 미국으로 그 유해가 가지 않고 그 유해가 부산에 있는 유엔 기념공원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사도 바울이 우리를 향하여 뭐라고 도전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그 찬란한 영광을 버리고 한없이 낮아지고 낮아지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이 자리에는 우리 장년 성도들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 유초등부, 아까 우리 앞에서 발표했던 유아 유치부 아이들도 이렇게 같이 예배하고 있는데, 아직 저 아이들은 그래도 지금은 덜 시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조금 자라면 학교 공부 따라 하랴, 또 엄마가 돌리는 학원에서 또 이것저것 또 배우랴, 또 엄마 아버지가 갖고 있는 또 그 기대감을 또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또 공부하느라고 또 열심히 달려야 할 그런 아이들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하고 싶은 말. 어떤 말이냐면, 내가 공부할 때 학원 다니면서 학교 다니면서 또 엄마의 강압에 못 이겨서 공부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왜 공부해야 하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 공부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또 우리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기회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자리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 지혜롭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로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에 우리를 위하여 또 우리 때문에 한없이 낮아지신 우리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주께서 나를 보내신 그곳에서, 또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내가 내 이웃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또 무엇을 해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실지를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눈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우리의 삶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나타날 수 있기를, 그 모양, 그 방법은 다르겠죠. 그러나 예수님의 이 낮아지신 이 마음을 우리가 동일하게 품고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향기가 온전히 풍겨져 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